71008S 헤비 듀티 프로그래밍 가능한 재봉틀용 교육 비디오. HighTex 71008은 등반 로프, 안전 로프, 구조 로프, 높이 안전 장치 및 개인 보호 장비 및 군사 장비 제조에서 그 쿠물 봉제기로 로프 및 슬링을 stitching하기 위한 가장 좋은 그 쿠물 프로그래밍 가능한 바텍 및 패턴 재봉틀 중 하나입니다. 미국, 캐나다, 이탈리아, 프랑스, 영국, 벨기에, 스페인, 네덜란드, 콜롬비아, 아르헨티나, 칠레, 호주, 인도, 남아공, 뉴질랜드, 피지 등의 로프 및 하네스 제조사에서 널리 사용되는 베스트셀러 자동 재봉기입니다. 우크라이나 및 러시아. 데비드가 만든 이 영화. 기계가 로프 클램프와 함께 제공된 경우 확인하십시오. 71008R rope bar tacking 재봉틀 교육 동영상 먼저, 그런 다음 1, 6, 7, 8, 10단계를 확인합니다. 기계에 로프 클램프가 포함되어 있지 않으면 2단계부터 시작하십시오. 1단계 클램프 교체. 편리한 작동을 위해 클램프를 적절한 위치로 조정하십시오. 평편한 하네스 webbing 또는 기타 평벨트를 재봉하려면 클램프를 교체해야 합니다. 클램프를 교체하기 전에 기계를 끄십시오. 전원과 공기압을 모두 끕니다. 먼저 커버용 나사를 풀어주세요. 총 3개의 나사. 덮개를 제거하고 편리한 작동을 위해 클램프를 적절한 위치로 조정하십시오. 클램프를 고정하고 있는 나사 4개를 풉니다. 전자 제어 장치에 연결된 4개의 공기 파이프를 제거합니다. 노란색, 녹색, 빨간색 및 파란색의 순서에 유의하십시오. Flat webbing 클램프를 설치합니다.
공기 파이프를 노란색, 녹색, 빨간색, 파란색의 순서로 삽입합니다. 4개의 나사를 조여 클램프를 고정합니다. 나사가 너무 조여서는 안 되며 클램프 위치를 조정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클램프와 큰 침판의 위치를 확인하고 조정합니다. 침판과 클램프가 평행한 위치에 있는지 확인하고 그런 다음 나사를 조입니다. 덮개를 다시 설치하십시오. 2단계 설치. 실 받침대를 테이블에 설치합니다.
조작 패널 찾기. 테이블에 고정하십시오. 편리한 작동을 위해 적절한 각도와 위치에 유의하십시오. 3단계 확인. 바늘 위치를 확인하고 조정하십시오. 재봉틀을 켜기 전에 클램프 손으로 를 앞, 뒤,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입니다. 침판의 바늘 구멍 확인. 클램프, 재봉틀의 중앙에 있습니다. 바늘 구멍을 막고 있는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4단계 기계를 켭니다. 공기 압축기에 연결하고 공기압을 조절하는 스위치입니다. 오른쪽으로 밀어서 엽니다. 이것은 유수 분리기입니다. 유수 분리기의 값은 0.5에서 0.6 MPa입니다. 이것은 공기압 조절기입니다. 공기 압력 조절기의 값은 0.3에서 0.4 MPa입니다. 전원 G20에 240V50에서 60Hz 단상에 연결합니다. 스위치를 본부로 돌립니다. 녹색 LED가 켜집니다. 긴 삐 소리가 들립니다. 기계가 켜져 있습니다. 5단계 패턴 선택. 이것은 조작 패널이며 이것은 PATTRN NO입니다. 조작 패널의 패턴 코드가 깜박입니다. 이 키를 누를 때 키 4초와 6초를 눌러 패턴 번호를 선택합니다.
다음 키 SPED를 누르고 그런 다음 키 4초와 6초를 누릅니다. 재봉 패턴의 속도를 조정합니다. 실제 값은 재료의 두께에 따라 다릅니다. 재봉 속도는 두꺼운 재료에 대해 더 느려야 합니다. 재봉 속도는 200rpm, 600rpm 사이로 설정해야 합니다. 속도를 조정한 후 엔터 키를 눌러 확인합니다. 클램프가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패턴의 원점 위치로. 이때 바늘구멍 위치는 패턴의 재봉 시작점일 뿐입니다. 6위 패턴 중심 설정. F1초 키 패턴 센터를 누릅니다. 패턴 센터를 입력합니다. 이때 바늘구멍 위치는 재봉 패턴의 중심일 뿐입니다. 재봉틀 중앙에 있지 않은 경우 4초 및 6초 키를 누르고 클램프는 X축에서 이동합니다. 8초 및 B초 키를 누르고 클램프는 Y축에서 앞뒤로 움직입니다. 재봉틀의 바늘구멍 위치를 조절할 수 있고 이들 4키에 의해 보통 우리는 바늘 구멍 위치를 설정합니다. 재료의 중심으로 좌우 대칭. 조정을 마친 후 확인을 위해 엔터 키를 누르십시오. 기계는 패턴 센터 조정 인터페이스를 종료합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재봉 시작점을 되돌립니다. 패턴 중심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에 따라 패턴의 재봉 시작점이 변경됩니다. 스탯 재봉 포인트의 위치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재봉 요구 사항이 있는 경우, 예를 들어 패턴 중심을 오른쪽의 상대적인 위치로 지정합니다. 위치를 반복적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재봉틀 안에 패턴 중심이 원하는 위치까지, 하지만 패턴 재봉 센터는 재봉틀, 클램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조정을 마칠 때 엔터 키를 눌러 확인하고 클램프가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패턴의 원점 위치로. 7단계 시험 재봉. 앞으로 키를 누르고 기계가 시험 재봉 모드로 들어갑니다. BACKWARD 키를 누르고 바늘이 한 단계 뒤로 이동합니다. FORWARD 또는 BACKWARD 키를 누릅니다. 바늘이 앞으로 또는 뒤로 계속 움직입니다.
FORWARD 키를 누르고 기계는 시험 재봉 모드에서 전체 패턴을 완성합니다. 시험 재봉 중에 바늘이 항상 프레임 클램프 내에서 움직이는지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기계가 원활하게 작동하는지 확인하십시오. 이상 소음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계를 다시 조정하십시오. 생산을 시작하기 전에 CL 키를 누르면 시험 재봉 모드가 종료됩니다. 엔터 키를 눌러 확인합니다. 기계는 재봉 시작점으로 돌아갑니다. 8. 노루발 높이를 조절하세요. 원하는 위치와 각도로 webbing을 로드하십시오. 당신에게 편리한 한 노루발과 재료 사이의 위치를 관찰합니다. 오른쪽 및 왼쪽 발 스위치를 페달을 밟아 재봉틀을 내리세요. THREAD 키를 누르면 노루발이 내려갑니다. 핸드 휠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십시오. 바늘을 가장 낮은 위치로 내립니다. 나사를 풀고 노루발 높이를 조절한 후 재료 표면 아래 2에서 3mm. 특수 재료는 다른 설정이 필요할 수 있음. 동시에 바늘이 노루발 구멍의 중앙에 오도록 하세요. 그런 다음 나사를 조입니다. 9단계 실 끼우기, 실 감기, 밑실을 설치합니다. 밑실을 실받침대에 끼우고 실을 끼운 후 보빈을 빼세요. 밑실을 밑실에 감습니다. 보빈의 작은 구멍은 보빈 권취기에서 돌출된 부분과 일치해야 합니다. 보빈 홀더를 밀어서 보빈을 고정하고 바람 키를 누르고 기계가 감기 thread 모드로 들어갑니다. 페달 중간 풋스위치 스타트. 기계가 실을 감기 시작합니다.
보빈 홀더가 튀어나오며 보빈이 가득 찼을 때 페달 중간 풋스위치 스타트. 실 감기가 멈춥니다. 바람 키를 누르고 기계가 실감기 모드를 종료합니다. 보빈을 꺼내고 open shuttle hook 보빈을 설치합니다. 여분의 실을 자르고 실꼬리는 5에서 6cm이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윗실을 실꽂이에 올려놓으세요. 비디오에서 하는 것처럼 재봉틀에 실 끼우기.
Threading 키를 누르고 hand wheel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십시오. 실 끼우기에 편리한 낮은 위치로 바늘을 내립니다. 이제 hand wheel을 돌려 바늘을 들어 올리십시오. 실을 끼운 후 남는 실을 자르고 실꼬리는 5에서 6cm이어야 합니다. 10단계 재봉. 재봉틀 아래에 webbing을 넣습니다. 좌우 발 스위치를 페달로 밟고 down 재봉틀에 바늘 쿨러의 방향을 조정하고 노즐이 바늘을 겨냥하는지 확인하십시오. 공기압 조절기를 돌리고 그것은 부는 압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중간 발 스위치 페달. 기계가 재봉을 시작합니다. 재봉 후 실을 다듬고 일반적으로 5에서 6cm thread 꼬리를 유지. 그런 다음 윗면과 아랫면의 스티치 품질을 확인하십시오. 스티치를 건너뛰지 않았는지 확인하십시오.
뭐.
밑실 매듭, 엉킴 및 기타 바느질 결함. 추가 질문이 있거나 info@automatic-sewing.com으로 엔지니어에게 문의해주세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